아내와 나 사이 이생지. 아내는 일흔 여섯이고 나는 여든입니다. 지금은 아침 저녁으로 어깨를 나란히 하고 걸어가지만. 속으론 다투기도 많이 다툰 사이입니다. 요즘 망각을 경쟁하듯 합니다. 나는 창문을 열러 갔다가 창문 앞에 우독하니 서 있고, 안에는 냉장고 문을 열고서 우동컴이 서 있습니다. 누군 기억이 일찍 돌아오나 기어드는 것입니다. 그러나 기억은 서서히 우리들을 떠나고 마지막에는 내가 그의 남편인 줄 모르고 그가 내 아내인 줄 모르는 날도 올 것입니다. 서로 모르는 사이가 서로 알아가며 살다가 다시 모르는 사이로 돌아가는 세월. 그것을 뭐라고 하겠습니까? 인생, 철학, 종교. 우리는 너무 먼 데서 살았 습니다.